짝다리 짚으면 다리 길이가 서로 달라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럴 때도 골반이나 무릎에 영향을 주는지도 궁금합니다.
짝다리 때문에 골반이 틀어졌다기보다는 골반이 틀어져 있으니까 이제 짝다리가 이제 편한 경우가 제일 많이 있고요. 골반이 이제 앞으로 돌아가냐 뒤로 돌아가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 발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어지기도 하고 안쪽으로 모아지기도 합니다. 이 골반 틀어짐.
유현철의 재활톡톡.
지금 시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저희 영상 자주 보시는 분들은 이 말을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내 몸에 일어나는 도미노 현상 막아야 됩니다.
음.
이 말을 다들 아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 이 말에 정말 딱 적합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주 주제는요, 골반과 무릎의 상관관계입니다. 자, 저희가 지난 시간에 골반 불균형에 대한 질문을 받을 때 이 주제에 대한 질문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음.
그래서 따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질문 사연 한번 읽어볼게요.
네.
저는 몇 개월 전부터 왼쪽 골반 쪽에 통증을 느끼기 시작했는데 얼마 전부터는 왼쪽 무릎이 살짝만 건드려도 멍든 곳을 건드리는 것처럼 아픕니다. 계단을 오를 때도 무릎을 굽히면 아픈데 골반 때문에 무릎 통증이 온 걸까요? 아니면 그냥 무릎에 문제가 있는 걸까요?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내용인데요.
음.
일단은 이분의 무릎 통증은 골반이 원인인가요?
어, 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증상만 봤을 때는 아마 무릎뼈, 무릎뼈 뒤에 연골, 거기에 문제가 생겨서 무릎뼈 연골 연화증이라고도 하죠. 어, 무릎뼈가 이제 부딪히면 생긴 아마 염증일 것 같고, 이게 이제 뭐 원인이 어디 있는지를 찾아봐야 되는데 뭐 무릎 자체일 수도 있습니다.
음.
갑자기 안 하던 운동하면 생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골반까지 엑스레이를 찍어봐야죠. 위까지 다.
음.
그래서 만약 골반 틀어짐이 있다 그러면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무릎을 볼 때 골반의 높이도 봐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만약에 무릎 쪽에 문제가 있다라고 음. 한다면 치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치료는 무릎 자체는 아마 여기 사진 보시면 이제 체외충격파 제가 이제 모양이 이렇게 있습니다. 체외충격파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방사형, 뭐 땅땅땅땅땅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 소리 나는 충격파가 있고, 이제 요 사진에서 보면 저희 병원은 왜 오른쪽에 있는 이제 충격파 사진이 있는데요. 어, 요거는 이제 초점형 충격파라 해서 힘줄이나 연골에 치료할 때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거는 소리가 똑똑똑 소리 납니다. 그래서 초점형 충격파는 인대나 힘줄에 많이 쓰이고요.
음.
그 다음에 방사형 충격파는 근막 통증, 즉 근육 통증일 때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무릎 통증에 도움이 많이 되니까 어, 치료하실 때 어, 많이 쓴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체외 충격파로 치료를 해볼 수 있다 이렇게 답변을 주셨고요. 네, 이어서 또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전에 무릎 수술을 한 경험이 있는데 그 이후로 왼쪽 다리 길이가 좀 짧아졌습니다.
음.
대수롭지 않게 지냈는데 골반 통증이 생기더니 어깨 등을 타고 무릎까지 뻐근하고 불편한 통증이 생겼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고 질문해 주셨는데요.
음.
통증이 타고 내려오는 것 같아요. 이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그럴 수 있습니다.
요 이제 보통 수술하신 분들이 특히 무릎, 고관절, 발목 수술하신 분들은 꼭 수술이 잘 끝나고 나서는 전체적인 골반과 척추 사진을 찍어 보셔야 돼요.
네.
그래서 다리 길이가 이제 자-, 변했는지, 골반이 많이 틀어졌는지 보셔야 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하고요. 요 그림 보시면 골반이 이렇게 틀어지면 밑에도 영향을 주지만 위에도 영향을 줍니다.
어.
그래서 무릎 수술하신 분, 발목 수술하신 분들이 다리 길이가 달라지면 골반, 어깨, 목까지, 심지어 저 뇌, 어, 중간에 이렇게 뇌 사진이 있죠. 어, 그래서 막 만성통증으로까지 느끼기 때문에 항상 수술, 특히 하지 수술하신 분들은, 하지 밑에 쪽 하신 분들은 전체적인 엑스레이를 보셔서, 만약에 지금 사연 같은 분들은 제가 보면 예상하기로는 아마 다리 길이가 차이 난다면 뭐 깔창 같은 거, 발의 깔창을 이용해서 골반 높이를 잡아주고요.
네. 음.
위에는 재활치료를 통해서 척추의 정렬을 잡아준다면 아마 여러 돌아다니는 통증을 많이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정말 도미노라고 표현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자, 그럼 방금 전에 사연은 무릎 수술 때문에 다리가 짧아졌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 짝다리 짚으면 다리 길이가 서로 달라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것도 맞는 얘기인지 궁금하고요.
음. 음. 음.
이럴 때도 골반이나 무릎에 영향을 주는지도 궁금합니다.
어, 줄 수 있죠. 짝다리 때문에 골반이 틀어졌다기보다는 골반이 틀어져 있으니까 이제 짝다리가 이제 편한 경우가 제일 많이 있고요.
편하게 하려고. 음.
근데 골반이 이제 앞으로 돌아가냐 뒤로 돌아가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 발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벌어지기도 하고 안쪽으로 모아지기도 합니다. 이 골반 틀어짐이. 특히 회전, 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그런 교정을 해놓으면 발의 이제 짝다리나 길이도 어느 정도 좋아지고요. 근데 골반을 잡아도 다리 길이 차이 나는 분들은 우리 깔창이라고 하는 인솔, 인솔 같은 걸 이용해서 높이를 조절해 주는 이런 것들 재활의학과적으로 되게 치료가 효과가 좋고요. 우리가 시력이 안 좋으면 안경을 쓰듯이 발의 길이가 차이 나면 깔창을 이용해서 안경을 쓰듯이 교정을 해주면 우리가 전반적인 척추나 이런 다른 근골격 통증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저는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음. 네, 인솔 영상은 저희 지난 영상도 있으니까요. 그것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갑자기 또 질문이 생겼는데요.
음.
다리 길이가 다르면 인솔 깔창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음. 네.
그러면 한쪽만 하나요?
아닙니다. 양쪽을 다 하되 높이 차이라든지 그런 거는 이제 병원에서 제가 보고 결정하고, 그 다음에 한 일, 이 주 있다가 또 찍어보고 이 주 있다 또 찍어봐서 계속 하고요.
아, 둘 쪽 다 해요? 네. 아.
이제 그게 해서 어느 정도 교정이 된 분들 중에 젊으신 분들은 보통은 또 운동을 통해서 좋아지면 빼기도 합니다. 빼기도 하고, 대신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안경처럼 그냥 쓰고 다니시면서 잘 관리하시면 되기 때문에 나이에 따라 또 이런 깔창의 치료 처방도 달라지기 때문에 그거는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사실 우리가 운동을 하다가 다치는 거는 어쩔 수 없이 다치는 거잖아요. 근데 평소에 뭔가 자세를 똑바로 안 하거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사실 안 아파도 되는 건데 자세 불균형 때문에 아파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잘못된 자세들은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서서히 진행이 되는 거니까요. 우리 평소에 자세 똑바로 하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 아프지 않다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조금이라도 뭔가 문제가 있다면 바로 병원에 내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